어, 오는 것 같기도 하고.
한 팀 저쪽 너머로 갔고 한 팀은 다른 데로.
여기 헬멧 있어.
어디?
노란 ping.
오. 야, 왼쪽 왼쪽. 여기 여기.
잡았어?
응, kill 하나.
오, 샷.
이쪽 빨간 ping, 빨간 ping.
응, 봤어 봤어.
어, 오른쪽에도 있다.
뒤에도 있다.
어. 내가 갈게 그쪽으로.
나 기절, 나 기절, 나 기절.
와, 오, 수류탄.
기령 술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갈게, 갈게, 가게.
살았어?
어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온다, 온다. 오는 거 같아.
잡았죠? 아, 안 죽었네?
할만해. 나 죽었거든?
회수했어?
아니, 아니, 기령이 지금 가서 싸운.
저 죽어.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한 팀 하나 더 있잖아.
다 잡았.
아니, 하나 더 있어.
Finisher. 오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끝났어?
어, 와, 잘했다.
아니야, 한놈 또 올 거야.
야, 있다! 한 명 있다.
오케이.
와, 민우 잘한다. 와, 민우 잘한다.
잡았어.
잡았다,
잡았어, 잡았어?
잡았어.
잡았다, 잡았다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어, 잡았어, 잡았어. 한 방에 죽었어.
오케이. 어, 마지막이었네, 그럼.
민우 잘하네.
나 민호 좀 맞춘 것 같아.
어쩐지 이상한 데서 또 몇 개 날라오긴.
아. 어, 예. 여기, 여기, 여기.
어, 문 닫자, 문 닫자, 문 닫자, 문 닫자.
음.
문 없어, 문 없어.
아, 계속 맞추고 있긴 한데. 야, 총알이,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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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! 건물 안에 들어왔어, 건물 안에 들어왔어.
어, 어.
야, 수류탄 던지고 난리 났다, 이쪽 안으로.
아.
쟤네 저격이다, 그리고. <laughs> 전쟁하는 것 같다.
안에 들어왔어, 안에 들어왔어.
아, 나 죽는다, 이러면.
잡았다, 잡았다.
오케이, 오케이.
기령 천천히 해, 천천히.
아.
아, 나 또 쓰러졌다.
살려줄게.
빨리 빨리 가게 좀 떨어져 나가셈. 아이, 김준영 빨리 나가라고.
<laughs> 아이씨, 알았다.
나는 여기로 간다.
어, 뭐야, 뭐야.
민호가 먼저 죽겠다. 야, 투명 써서 도망가라.
아이, 세 명이 나왔잖아.
15초 남았어. 빨리 가자. 오, 회수 못할 것 같은데, 민호?
아니, 왜 이렇게.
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다 왔어, 다 왔어. 5, 4, 3, 2, 1. 오!
오.
이야.
좋았어. 이거 민호 살리는 거 저쪽이거든?
나밖에 없지.
핑?
Beacon 갈까? 저쪽으로 갈까? 오케이, 감.
어. 민호 템 파밍 돼 있냐? 이거 템 좀 먹어라 와서.
하나도 안 돼 있어, 나 지금.
그러니까 이거 와서 먹어. 좀 좋은 건 아닌데 피구공인데 없는 거보다 낫겠지.
와.
왜?
동네방네 나 살아나다고 소문내고 있네.
오.
아 진짜? 나 파밍 좀 하고 올게.
야, 발소리 들린다.
나 지금 내가 걷긴 했는데. 나 Q 한번 써볼까?
어, 어.
탐지?
근데 그거 범위 좁아가지고.
여기 건물에서, 이 건물에서 쏴봐. 어. 우리 앞, 거기, 이 건물.
이미 썼는데?
아니야, 궁도 있어.
어, 어, 어. 있다, 있다. 잡았어.
자, 더 있나 좀 볼게.
어.
있다.
어디, 어디?
Ping,
어디, 어디.
오케이.
ping, ping.
어디, 어디? 아, 디디디디! 아! 한 놈 다운 시켰어.
괜찮아.
여기, 여기, 여기.
다 잡았다.
어, 잡았어, 잡았어.
Nice, nice, nice.
다 잡았어.
좋았다.
아, 좋았다.
기름에 피 회복 그거 있어?
있어.
어, 있다, 이게. 여기 사람 있다.
오케이.
야, 근데 들어가야 되는데 얘들아. 야, 좀 이따 들어가자.
아이, 저 죽었어.
야, 잡자 저거.
잘한다, 잘한다.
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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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빨리 내 배너를 먹어줘.
기령아. 기령이, 기령이, 기령이 그거 가능해? 수송 가능해? 근데 그 beacon으로 수송으로 떠 있는데?
아, 그럼 먹은 건가?
그거 먹은 거 아니야? 그럼 민호가 먹은, 야, 왼쪽,
좋았다.
어, 좆됐다.
왼쪽.
기령이 살린다?
아,
기령 연막 바로 뿌려줘.
나 갈 때까지 살 수 있겠어?
난 죽겠다, 나 죽겠다. 아,
그래, 잘했다.
나 도착하기 전에 끝났어.
아,
<laughs> 아, 좀만 더 버티지. 민호야, 바로 뒤쪽 봐줘.
오케이,
여기 한 명 떨어졌거든? 아, 이거 템이 하나도 없네? 야, 여기 있다. 한 대, 한 대 맞추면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민호야, 나 죽는다. 아.
오케이.
나! 하나도 안 맞죠? 아, 와. 와, 야, 나 죽일라 그래. 아, 죽었어.
아, 살릴게, 살릴게.
근처에 있어. 샷건이야, 쟤.
여기, 여기, 여기. 아씨, 조졌다.
오케이, 오케이. 잘한다, 잘한다.
나 총이 없어. 너 살리고 도망가야 돼.
야, 준영이 죽었다. 민호야, 봐줘야 돼. 와, 잘한다, 잘한다.
민호 싸우는 거 봐.
오, 잘한다, 잘한다. 야.
뭐야, 얘.
야, 민호야, 안 돼!
아, 진짜 페이크였어. 아, 야, 저거 사기 아니냐? 이거 움직여.
어?
아이씨, 개사기네, 그럼 진짜.
뭐가? 뭐가 움직여?
어, 아니, 그 분신이 뛰어가길래
그, 분신.
아.
존나 쐈는데 죽으니까 막 어리둥절 막 이제 가만히 있어. 아니, 진짜 핵임.
와! 쏘지 마셈, 쏘지 마셈.
왜?
이거 진짜 killcam 있어야 돼, 이거 진짜.
오, 누가 나 쏜다. 안 돼! 나 양각 잡힘.
아이고.
와.
<laughs> 기령이 하면 개무섭네.